밥 먹어. <laughs> 밥이 동이 났었는데 <laughs> 밥 이렇게 보내주신 산타 할머니가 계셨어요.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하고, 그리고 우리 아이들 밥 떨어졌어요 했더니 아이들 맘마값 보내주신 노이람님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김혜정 교수님 감사합니다. 아이들 잘 먹일게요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안 먹는 사료 잘 안 먹었어요. 근데 오늘 이거 오니까 막 정신없이 먹고 쟤네들은 한 차례 먹고 <laughs> 물 먹어요. <laughs> 믿음아, <laughs> 할머니 밑에 있어. <laughs> 잘 먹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